이번 영상은 살이 안 찌는 사주, 그리고 우리가 다이어트를 매일 하게 되는 살이 찌는 사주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살이 찌는 사주와 살이 안 찌는 사주, 과연 이런 것이 존재할까요? 일반적으로 사람이 예민하다 보면은 예민한 사주들이 살이 안 찌겠죠? 일반적으로 사람이 예민하다 보면 잠을 제대로 못 자거나 입맛이 없다거나 아니면 밥을 먹어도 소화를 잘 못해서 또 소화불량에 많이 걸리거나 아니면 알레르기 또는 아토피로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예민한 사주의 특징은 일단 화기가 없고 이 수기가 매우 강하거나 또는 음기가 강하거나 아니면 금수가 많은 대표적인 예이겠는데요. 사주에 화기가 없고 이 수기만 가득하게 되면 일단 사람이 예민해서 옆에 있는 사람이 힘이 듭니다. 예민한 본인도 본인 스스로가 정신적으로 힘이 들 수 있겠는데요. 사주에 이 수기가 강하게 되면 일단 특징으로는 상상력과 아이디어가 매우 풍부합니다. 그리고 정보 수집 능력과 기억력이 매우 뛰어난데요. 이 기억력은 이분들은 10년 전, 20년 전 일도 아주 다 정확히 기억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정보 수집 능력, 기억력, 상상력, 아이디어 다 풍부한 반면에 반대로 걱정과 고민이 너무 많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다 보니까 수기가 강한 사주는 과민성 스트레스 또는 과민성 스트레스, 소화장애, 아토피 질환을 갖고 있는데요. 이 겨울에는 아토피 질환이 더 심해져서 피부과 약을 달고 살아야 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뭘 먹어도 소화가 잘 안 되고 배탈이 나다 보니까 음식을 먹다가도 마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입이 짧아지는 체질로 바뀌게 됩니다. 사람이 잘 먹고 잘 자야 건강해지고 살도 건강하게 찌는 건데 이분들은 밥을 먹어도 소화를 잘 못하고 잠도 제대로 못 자니까 아무래도 태생 자체가 살이 잘 안 찌는 체질일 수밖에 없으세요. 그리고 이렇게 수기가 강하고 여기에다 이제 귀문관살까지 있으면 더하게 됩니다. 귀문관살은 진해에 사는 자유미인이 사수를 먹고 오축했으면 묘신하랴. 이거 다들 알고 계시죠? 이렇게 귀문관살까지 있으면 더합니다. 이럴 경우에는, 이렇게 돼버릴 경우에는 우울증이랑 공황장애까지 함께 겪는 경우가 많으실 거예요. 그러다 보면 먹는 것에도 흥미를 잃는 경우가 많겠죠? 술을 드신다면 안주와 함께 먹으니까 살이 조금 찔 수는 있지만 술도 안 드시는 분들이라면 살이 안 찌실 겁니다. 이분들이 우울증에 걸리면 엄청나게 우울해지거나 무기력해질 수 있으니까 내 아이 또는 내 사주가 이럴 경우에 특별한 관심이 필요할 수도 있겠습니다. 아주 필히 이런 경우는 신경 써주시길 바랄게요. 또 사주에 이 금기운이 강하게 되면 둘 중 하나인데요. 아주 예민해서 밥이 조금이라도 맛이 없으면 밥을 먹다가도 마는 사람이 될 수 있거나, 그게 아니면 반대로 엄청난 미식가가 돼서 맛집만 찾아가는 먹방을 즐기는 사주가 됩니다. 반대로 예민하지 않은 사람들을 보면 대체적으로 눕자마자 잠에 들거나 소화를 잘해서 뭐든 잘 먹습니다. 그게 아니라면 반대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폭식을 한다든지 아니면 잠도 과다수면을 할 수 있겠는데요. 대체적으로 토일간이거나 사주에 토가 많은 분들이 이 분리공포를 겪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때 방에 들어가서 나오지 않거나 아주 엄청난 폭식, 이 엄청난 폭식을 하게 됩니다. 또는 하루 종일 몇 날 며칠 잠을 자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분들은 이 분리공포를 많이 겪게 되면은 인간, 사람과의 관계를 아예 끊어버리거나 회피를 합니다. 싸우면 문제가 심화될까봐 약속 장소에 가지도 않고 연락도 아예 차단을 하거나 받지 않아 버립니다. 내 아이 사주 또는 내 사주에 이 토가 많은데 이 아이가 폭식을 하거나 잠만 자거나 또 방도 치우지 않고 너저분하게 정리도 안 될 때에는 무언가 엄청난 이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거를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러니 관심과 사랑이 필요하겠죠? 그래도 이 토가 많은 사주는 끈기도 있고 인내심도 있어서 힘든 와중에서도 내가 어떻게든 스트레스로부터 이렇게 이겨내려고 살아보려고 하는 작은 희망이라도 마음속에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이니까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고 힘들어할 때는 너무 보채지 말고 사랑과 관심을 통해서 지켜봐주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또 사주에 비겁이나 식상이 많은 경우나 또 아니면은 겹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도 살이 찌는 체질로 변할 수 있습니다. 이 식상은 말과 언어 그리고 입에 대는 연관이 깊은데요. 그러다 보니까 식상이 사주에 많은 사람들일수록 직업적으로 요식업이나 말로 입으로 하는 구슬업 직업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으십니다. 입과 인연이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요식업에도 엄청나게 많이 종사하고 계시고요. 미식가나 대식가로 살아가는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이분들은 일단 맛집을 꿰뚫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거기에 토가 많거나 토식상다 또는 비다일 경우에는 더 미식가에 더 대식가입니다. 예를 들어 사주에 일간이 병정화인데 연에서 무술이나 무진으로 가거나 술, 기미, 이렇게 식상으로 토가 있는 경우를 말씀드리는 거고요. 또 사주에 화기가 많아도 살이 찔 수 있습니다. 사주가 대체적으로 월이 4, 5, 미, 또 신월까지도 그렇게 보고요. 이제 또 시간도 4, 5, 미, 신시 이렇게 월이나 시간에서도 화기로 갈 경우에도 이렇게 살이 찔 수 있는 대표적인 사주가 됩니다. 사주에 토가 있더라도 이런 한두 개 정도로는 살이 찌는 사주가 절대 아니세요. 찔 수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보면 일단 토가 3개 이상은 돼야 됩니다. 3개 이상은 돼야지 이 한두 개로는 내가 살찌는 사주다, 그걸 그렇게 보기에는 좀 그렇고요. 사주에 토가 세네 개는 있어줘야지 나 좀 대식가다, 미식가의 먹방을 즐기는 사주다 하고 명함 내밀 수 있습니다. 하지만 토가 이렇게 세네 개 이상인데 겨울생에 예를 들어서 이게 진이 아니고 축인 겨울생에 토가 이렇게 있거나 또 이 지지가 예를 들어 축월에 신자진 수국으로 가는 또 토를 가진 사주 같은 경우에는요. 이런 경우에는 신자진 삼합 수국을 이루었다면 살이 잘 찌지 않는 사주가 됩니다. 이렇게 겨울생 같은 경우에는 또 대신에 화기가 전혀 없어야 되는 걸 알아주셨으면 하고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사주 구성에 따라 사주풀이가 180도 달라지는 점을 알고 계셨으면 합니다. 그러니 전문 사주 상담사와 상담을 하시고 비만이거나 비만 관련 질환을 갖고 계신 분은 식습관 조절과 운동을 통해서 건강관리 하시는 것도 좋지만 정확한 사주풀이를 통해서 내 사주의 부족한 점과 보완해야 할 점, 그리고 더 부각시켜야 할 점 등을 정확히 찾아서 내 건강에 좋은 기운 불러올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좋은 방법 중 하나일 것 같습니다.